안녕하세요. 국내 1위 스포츠 전문 용부장입니다. 하루도 빠짐없이 자료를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프리뷰는 이 영상 하나면 됩니다. 코로나19 사태 이후 급격히 증가한 자영업자들의 파산 신청. 단번에 모든 손실을 회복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이 있을까? 저의 용부장과 함께 스포츠 토토에 적중하여 코로나19 극복을 위한 긴급사업 자금을 마련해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에 앞서 본 채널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유익한 영상이 업데이트될 때마다 즉시 알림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영상은 초안용 프리뷰일 뿐 최종 종합픽은 라인업 분석과 여러 해외 정보와 유료픽 부상자 전부 종합해서 가족방에서 안내해드립니다. 스포츠로만 10년째인데 여러분의 수익과 목표 달성을 위해 노력할 테니 가족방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가족방은 아래 고정 댓글에 적어뒀으니 가족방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이전 경기에서 7대4 승리를 거둔 지바롯데는 이와시타 타이를 앞세워 기전 경기에서 7대4 승 치바롯데. 이전 경기에서 7대4 승리를 거둔 지바롯데는 이와시타 타이를 앞세워 기세를 이어가려 한다. 이와시타는 이전 주니치전에서 6이닝 8피안타 2사사구 4탈3진 2실점을 기록하며 퀄리티 스타트 달성에 성공했다. 올 시즌 9경기에 나와 4승 3패 ERA 3.41을 기록하며 안정적인 피칭을 선보이고 있는 만큼 이번 경기에서도 호투를 펼칠 가능성이 높다. 게다가 이전 경기에서 사사키 치하야와 마스다 나오야가 무실점 피칭을 선보였다는 점도 긍정적인 부분이다. 야쿠르트. 이전 경기에서 4대7 패배를 당한 야쿠르트는 다쿠치 카즈토를 앞세워 반전을 노린다. 다쿠치는 이전 라쿠텐전에서 4.1이닝 7피안타 2사사구 2탈3진 2실점을 기록하며 안정적인 피칭을 선보였다. 올 시즌 10경기에 나와 2승 4패 ERA 3.17을 기록하며 안정적인 피칭을 선보이고 있는 만큼 이번 경기에서도 호투를 펼칠 가능성이 충분하다. 하지만 이전 경기에서 요시다 다이키가 1실점을 내줬다는 점은 불안하다. 코멘트. 지바롯데는 이와시타와 불펜진 모두 안정적이다. 이전 경기에서 홈런을 터트린 시오미 야스타케, 아오키 노리치카, 야마다 테츠토를 막아낼 가능성이 높다. 반면 야쿠르트는 다쿠치가 안정적이지만 불펜진이 불안하다. 이전 경기에서 홈런을 터트린 나카무라 쇼고와 브랜든 레어드를 막지 못하며 지바롯데가 승리할 전망이다. 추천 배팅. 승패 치바롯데 승. 핸디 마이너스 1.5 치바롯데 승. UO 8.5 언더. 세이부. 이전 경기에서 8대3 승리를 거둔 세이부는 맷 더모디를 앞세워 기세를 이어가려 한다. 더모디는 이전 요미우리전에서 0.2이닝 8피안타 1사사구 3탈3진 4실점을 기록하며 무너졌다. 올 시즌 5경기에 나와 2패 ERA 4.21을 기록하며 불안한 피칭을 선보이고 있는 만큼 이번 경기에서도 무너질 가능성이 높다. 그나마 다행인 점은 이전 경기에서 타케쿠마 쇼타와 토가메 켄이 무실점 피칭을 선보였다는 것이다. 요코하마.
이전 경기에서 3대8 패배를 당한 요코하마는 나카가와 코를 앞세워 반전을 노린다. 나카가와는 이전 소프트뱅크전에서 6이닝 4피안타 3사사구 3탈3진 1실점을 기록하며 퀄리티 스타트 달성에 성공했다. 하지만 올 시즌 5경기에 나와 승패 없이 ERA 4.42를 기록하며 불안한 피칭을 선보이고 있는 만큼 이번 경기에서 무너질 가능성이 충분하다. 게다가 이전 경기에서 히라타 신고가 1실점을 내줬다는 점도 불안한 부분이다. 코멘트. 세이부는 더모디가 불안하지만 불펜진이 안정적이다. 이전 경기에서 3안타를 때려낸 타일러 오스틴, 마키 슈고, 야마토 마에다를 막아낼 가능성이 높다. 반면 요코하마는 나카가와와 불펜진 모두 불안하다. 이전 경기에서 홈런을 터트린 코리 스펜젠버그와 아이토 오오를 막지 못하며 세이부가 승리할 전망이다. 추천 배팅. 승패 세이부 승. 핸디 마이너스 1.5 세이부 승. 유후 7.5 오버. 오릭스. 이전 경기에서 3대3 무승부에 그친 오릭스는 미야기 히로야를 앞세워 승리를 노린다. 미야기는 이전 한신전에서 5이닝 4피안타 3사사구 5탈3진 2실점을 기록하며 안정적인 피칭을 선보였다. 올 시즌 9경기에 나와 5승 1패 ERA 2.43을 기록하며 수준급의 피칭을 선보이고 있는 만큼 이번 경기에서도 호투를 펼칠 가능성이 높다. 게다가 이전 경기에서 우루시하라 타이세이가 무실점 피칭을 선보였다는 점도 긍정적인 부분이다. 요미우리. 이전 경기에서 3대3 무승부에 그친 요미우리는 앙헬 산체스를 앞세워 승리를 노린다. 산체스는 이전 세이부전에서 5.2이닝 7피안타 1피홈런 1사사구 7탈3진 1실점을 기록하며 안정적인 피칭을 선보였다. 하지만 올 시즌 9경기에 나와 4승 3패 ERA 4.59를 기록하며 불안한 피칭을 선보이고 있는 만큼 이번 경기에서 무너질 가능성이 충분하다. 게다가 이전 경기에서 나카가와 코타가 3실점이나 내줬다는 점도 불안하다. 코멘트. 미야기의 올 시즌 피칭은 수준급이다. 이전 경기에서 홈런을 터트린 마츠바라 세이야를 막아낼 가능성이 높다. 반면 산체스의 올 시즌 피칭은 불안하다. 이전 경기에서 멀티 히트를 기록한 무네 유마와 아다치 료이치를 막지 못하며 오릭스가 승리할 전망이다. 추천 배팅. 승패 오릭스 승. 핸디 마이너스 1.5 오릭스 승. 유후 7.5 언더. 라쿠텐. 이전 경기에서 5대2 승리를 거둔 라쿠텐은 노리모토 타카히로를 앞세워 기세를 이어가려 한다. 노리모토는 이전 야쿠르트전에서 6이닝 3피안타 1사사구 10탈3진 1실점을 기록하며 퀄리티 스타트 달성에 성공했다. 올 시즌 10경기에 나와 5승 2패 ERA 3.01을 기록하며 안정적인 피칭을 선보이고 있는 만큼 이번 경기에서도 호투를 펼칠 가능성이 높다. 게다가 이전 경기에서 사카이 토모히토, 숭자아오, 마츠이 히로키가 무실점 피칭을 선보였다는 점도 긍정적인 부분이다. 주니치.
이전 경기에서 2대5 패배를 당한 주니치는 오가사와라 신노스케를 앞세워 반전을 노린다. 오가사와라는 이전 지바롯데전에서 6이닝 2피안타 2사사구 7탈3진 무실점을 기록하며 완벽한 피칭을 선보였다. 올 시즌 10경기에 나와 3승 2패 ERA 2.29를 기록하며 수준급의 피칭을 선보이고 있는 만큼 이번 경기에서도 호투를 펼칠 가능성이 충분하다. 게다가 이전 경기에서 하시모토 유키, 후지시마 켄트, 랜디 로사리오가 무실점 피칭을 선보였다는 점도 긍정적이다. 코멘트. 라쿠텐은 노리모토와 불펜진 모두 안정적이다. 이전 경기에서 홈런을 터트린 후쿠다 노부마사를 막아낼 가능성이 높다. 주니치 역시 오가사와라와 불펜진 모두 안정적이지만 타선이 침묵하고 있다. 이전 경기에서 홈런을 터트린 시마우치 히로아키를 막지 못하며 라쿠텐이 승리할 전망이다. 추천 배팅. 승패 라쿠텐 승. 핸디 마이너스 1.5 라쿠텐 승. 유호 6.5 언더. 니혼햄. 이전 경기에서 2대3 패배를 당한 니혼햄은 카토 타카유키를 앞세워 반전을 노린다. 카토는 이전 히로시마전에서 6이닝 7피안타 1사사구 5탈3진 2실점을 기록하며 퀄리티 스타트 달성에 성공했다. 올 시즌 9경기에 나와 3승 3패 ERA 2.95를 기록하며 수준급의 피칭을 선보이고 있는 만큼 이번 경기에서도 호투를 펼칠 가능성이 높다. 하지만 이전 경기에서 스기우라 토시히로가 1실점을 내줬다는 점은 불안한 부분이다. 한신. 이전 경기에서 3대2 승리를 거둔 한신은 아키야마 타쿠미를 앞세워 기세를 이어가려 한다. 아키야마는 이전 오릭스전에서 5.2이닝 8피안타 2사사구 6탈3진 1실점을 기록하며 안정적인 피칭을 선보였다. 올 시즌 8경기에 나와 5승 2패 ERA 2.65를 기록하며 수준급의 피칭을 선보이고 있는 만큼 이번 경기에서도 호투를 펼칠 가능성이 충분하다. 게다가 이전 경기에서 이와사다 유타, 후지나미 신타로, 바바코스케, 로베르트 수아레즈가 무실점 피칭을 선보였다는 점도 긍정적이다. 코멘트. 니혼햄은 카토가 안정적이지만 불펜진이 불안하다. 이전 경기에서 멀티 히트를 기록한 츠카모토 코지를 막지 못할 가능성이 높다. 반면 한신은 아키야마와 불펜진 모두 안정적이다. 이전 경기에서 4안타를 때려낸 아사마 다이키를 막아내며 한신이 승리할 전망이다. 추천 배팅. 승패 한신승. 핸디 마이너스 1.5 한신승. 유호 6.5 언더. 소프트뱅크. 이전 경기에서 1대1 무승부에 그친 소프트뱅크는 히가시야마 나오를 앞세워 승리를 노린다. 히가시야마는 이전 요코하마전에서 6이닝 6피안타 3사사구 3탈3진 1실점을 기록하며 퀄리티 스타트 달성에 성공했다. 올 시즌 2경기에 나와 승패 없이 ERA 3.09를 기록하며 안정적인 피칭을 선보이고 있는 만큼 이번 경기에서도 호투를 펼칠 가능성이 높다. 게다가 이전 경기에서 반도 유고와 이와사키 쇼가 무실점 피칭을 선보였다는 점도 긍정적인 부분이다. 히로시마.
이전 경기에서 1대1 무승부에 그친 히로시마는 노무라 유스케를 앞세워 승리를 노린다. 노무라는 이전 니혼햄전에서 5.1이닝 7피안타 2사사구 3탈3진 무실점을 기록하며 완벽한 피칭을 선보였다. 하지만 올 시즌 6경기에 나와 3패 ERA 4.55를 기록하며 불안한 피칭을 선보이고 있는 만큼 이번 경기에서 무너질 가능성이 충분하다. 그나마 다행인 점은 이전 경기에서 호리에 준야와 쿠리바야시 료지가 무실점 피칭을 선보였다는 것이다. 코멘트. 히가시야마의 올 시즌 피칭은 안정적이다. 이전 경기에서 홈런을 터트린 아이자와 츠바사를 막아낼 가능성이 높다. 반면 노무라의 올 시즌 피칭은 불안하다. 이전 경기에서 홈런을 터트린 이마미야 켄타를 막지 못하며 소프트뱅크가 승리할 전망이다. 추천 배팅. 승패 소프트뱅크 승. 핸디 마이너스 1.5 소프트뱅크 승. 유호 6.5 언더.